회장님을 대신해서 사무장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회의에 앞서서 원만한 그 회의 진행을 위해서 회원 여러분들께서 소지하고 계시는 핸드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지도위원 동래지회 지도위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원님은 모두 국민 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모두.
가지고 보훈병원에 가가지고 약 타고 진료받고 약 타고 요거니까 한 10시 그건 한 50분 됩니다. 제가 오늘 회원님 여러분하고 기분 좋게 제가 어떤 뭐 좀 이래 구상을 좀 했는데 제가 오늘 딱 도착하자마자 그 기분이 전부 다 빠졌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원래 회비 내는 여기에서 제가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또 무슨 일이시면은 여기에 와가지고 사무장인데 통장 빚으려면 통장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전문 해 때마다 제가 눈을 돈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이달 2회 12월까지 입니다. 누구든지 간에.
그만 여기서 그만 자기가 그만 몇 분 좋다가 그만 둔 분도 있습니다만은 이분들은 그냥 놔두라 했습니다. 해서 돈을 인출 안 시킵니다. 안 시키고 그 다음에 12월 넘어가가지고는 내년 1일부터는 돈을 못 찾아갑니다. 누구든지 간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무슨 가정사 본인 무슨 일이 있으면 거기에 여기서 집행하는 돈입니다. 여러분 밖에서 여기는 지금 그런 분 안 계실 줄 알겠습니다만은 밖에서 몇 챙기시면은 제가 꼭 어떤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돈을 쓰는 게 아니고 제가 구청에서 나오는 1250에서 그 다음에 조금에 조금 더 올려주려고 모릅니다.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하니까 지금 복지정책과에서 가시나 하고 막 이런 욕이 막 입에서 나와도 제가 참고 있거든요. 우리 지혜가 뭐 딴 데보다 돈이 많다 이러는데 내가 막 더 갈 겁니다. 선배 회원 여러분, 하여튼 몸 건강하시고 가정에 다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이야기는 없고 우리 저 사무장께서 뭐 할 이야기가 좀 있을 겁니다.
승강기 그 설치 공사인데요. 공사 예정 기간이 아침에 제가 또 동네 구청에 또 확인을 했습니다. 신문하고 통화를 하고 8월 22일부터 공사에 들어간다는데 거기서 막 공사 계획하고 해서 한 8월 다음 주까지부터 저 인터넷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잡다한 그것이니까 그 외부 업체와 또 협조도 필요하니까 일단은 그 사무실 이전은 한 8월 말로 좀 예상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전국 상위 군경의 체육대회 개최입니다. 대회 기간은 10월 16일부터 10월 18일까지 03일간입니다. 장소는 수원 소재 보훈 재활체육센터입니다. 셋째로 우리 지회장님과 해외 전적지 답사 순방 계획입니다. 순방 기간은 8월 20일부터 8월 24일까지 5일간이며 순방 국가는 캄보디아입니다.
넷째, 자체 그 전적지 순례 행사 계획입니다. 날짜는 우리 잠정적으로 10월 19일 날로 정해졌는데 그날 전적지 순례 행사도 하고 또 10월달 그 월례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아직까지 정하지 않았으나 9월달 월례 시시 확정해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9월 그 월례 행사는 9월 14일 날 금요일입니다. 9월 15일이 그 토요일 관계로 하루 앞당겨서 금요일 날 이 장소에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해외 기금 그 적립금 내역입니다. 방금 그 회장님께서도 그런 부분을 상당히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18년 7월 25일 현재로 통장 그 정리된 걸 410만 4천 원이 적립되어 있습니다. 배부된 그 현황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9월 그 모임 시에는 회칙을 이미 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아침에 또 제가 좀 준비를 미처 다 못해가지고 준비를 못했는데 9월 월례 회시 회칙을 각 개인당 개인 회원에게 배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미흡사항이라든지 수정 또는 뭐 삭제한 부분이 있으면 그것도 서로 토의해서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립된 금액을 일체 뭐 인출 할 수도 없고 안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지 부분적으로 예외가 인정되는 것은 이제 탈퇴, 개인이 탈퇴를 하겠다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탈퇴 그 반환금을 지급이 되고, 내년부터는 이제 회장님께서 강조를 했다시피 탈퇴 반환금이 그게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개인조사 그것도 정해진 회칙에 따라서 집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그 회칙이라든지 이런 또 좀 의문사항이라든지 그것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부족한 부분에서 회장님에 대신해서 보충 설명이라든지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조금 그 의문사항이라든지 그런 있으면 제가 질문을 답 받겠습니다. 사이드에서 좀 자꾸 그런 얘기를 더 들리는 데서 저도 아침에 준비를 못했는데 회장님 오셔가지고 자꾸 그런 얘기 나오니까 어떤 우리
그리고 신문을, 예?
네, 예,
이 그래도 참 상이군경에 이 공인 저 사무실인데 신문을 안 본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
예? 이 신문사도 얼굴 들도 못합니다. 아니, 뭐
근데 거기서 국민일보
아닙니까?
그렇지 같으면 100년을 치면 엄청난 양의 돈.
예, 그 18만. <laughs>
그러니까네
너 그래 말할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 오도 들어오도 내가 오도 우리 김무훈 씨가 임무은 씨가 신문 한 줄 안 보고 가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그 신문 대신으로 국민일보에서 무료로 한 주니까네 그거 보는 게 낫다 이 말이야.
예, 그래 질문을 하시는 게 아니고
그래 아이소. 예.
아니고요, 예, 회장님.
회장께서 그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고
아까도
예, 그래, 예, 예.
우리 회원들로 인해서 한 푼이라도
돈 문제 때문에
예.
전략을 해가지고 이게 요진하게
마음이 상하셨는가 본데,
예.
쓰겠다 하는 그런 뜻이지.
그 사람은 돈 찾아가고 나오지 말라 했어.
그 돈이 아까비 그런 게 아닙니다.
사실 그러고 싶습니다. 내가 예.
아, 해야지 뭐 그러고 싶은 게 아니라.
예?
아, 돈 때문에 댕기면 얘기하는 사람 그럼 놔둘 필요 뭐 있어요.
그 제가 예.
돈 주고 내버려요, 그 사람은.
제가 이거는 제가 어디 딴 데 하고 상의 좀 해가지고 제가 몇 사람, 두 사람, 내가 지금 생각한 두 사람 정도. 그 다음에 그렇습니다. 근데, 막 편안하게 안 나오는 게 우리 여러 사람 다 도와주는 거예요.
아니, 두 사람이고 세 사람이고 열.
그 우물에 개구리가 한 마리 들어 꾸중을 이룬다고 그런 말씀이 많은 사람들은 우리 회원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만 당장 그거는 조치를 하이소. 조치를 하고 만약에 말 또 무슨 말이 있다면 절대 그 용서 못합니다.
예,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왜? 그 조치.
이게 뭐 나 저는 돈 받아가 드리는 것 뿐인데 저에게 뭐 자꾸 이런 물어서 하는데 저도 참 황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다른 이야기는 안 합니다. 저에게는 좀 제발하고 그런 질문을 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그랬거든. 저 회장님.
저에게 물어보고 저에게 눈을 부르시고 하니까네 내가 뭐 참 나는 돈 받아가지고 집에 드리고 나머지 쉽게.
아니,
예, 절대 봉사하는 겁니다, 다.
아이고, 물쓸 사람 그런 거 다 체크해요. 그건 무엇이 뭐 어려운 게 있어요.
나중에 이거야. 좀 있으면, 아이고, 정말 고맙구나. 다 이래.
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회원을 위해서 앞으로 무엇을 쓸 게 요긴하게 쓰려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 말이지 자기가 또 찾아 쓸 낀데 뭐 그래.
이거는 저 돈 아닙니다. 이 저 돈 절대 아닙니다. 회원돈입니다, 회원돈. 찾아 쓰는 것도 없고, 예. 걱정하지 마이소. 나중에 이거 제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 참, 막, 제가 그래 할 겁니다. 그런 뜻이 없으면은, 이 회 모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 기금이 또 있어야 뭘 하지. 기금이 없이 없죠. 돈 달라 소리 안 하죠.
네,
돈 내줘버려.
딴 얘기 합시다.
예, 예.
예. 8월달 그 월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치고.
오늘 저 말복인데, <laughs> 저 말복인데, 김길재 집에 오리탕을 전부 좋다 해서 오리탕을 전부 다
아이고.
아, 저번에 진짜 잘 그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드시도록 그래 지금 조치 지났습니다. 예, 예. 그 소주 한잔 하시고, 뭐, 부장.